야,
아, 내가 놀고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강아지도 아니고.
수민아 잠깐만.
아, 아니야.
그거 이거.
야 머리채 잡아 머리채 잡아.
지, 지 기술 공유하네. 얘들아 거기 카메라 밖이야. 안에서 싸워.
어 건이 팬티 파란색.
나 손나.
아니 아니 뭐해 니 미친놈아.
어 지금 찍어서 찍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못생겨서. 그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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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원위치 얘들아 모두 원위치.
나 이게 원.
어,
원위치.
니네 둘이만 뭐.
싫어.
난 나고 싶거든 얘가 안 나와.
아 그럼 누나 한손 다음에
머리 꼬라지 보소. 우리 다 벌렸어.
잘했어.
오케이 야잘 벌림. 잘 벌렸.
야 나 진짜 이게 최대.
야 오케이.
아. 아. 나, 나 움직여도 돼? 나 방구했어. 어 진짜 방 나
아 건이 알파네.
똥꼬 막아버린다. 진짜.
호 빠지 호 호
호.
찌.
야!
한 번,
너 한 번, 한 번.
하나 둘 셋 너가 해.
호빵 찐.
제발.
찐.
아 그러니까 너가 하나 둘 셋 하고 다 같이 호흡 뻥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호 빠지 호 호 호.
호.
빵. 찐. 빵.
빵. 아이.
주자 이거 봐줘.
봐주자고?
아니다 두 번 해라 너.
좀 뭐 해줄게.
아 1.5 1.5 오케이.
하나 둘 셋. 호.
호,
빵. 찐. 하나 둘.
야.
무슨 준비예요?
아니 그냥 하나.
그렇게 하면.
하나 둘 셋.
호 빠지 빠지 호 호 호. 어, 아니 한 번 한다 얘기했잖아.
까먹음.
다시 다시.
공부 못하고 티 그만해라.
하나 둘 셋.
호 빠지 빠지 호 호 호.
호.
빵, 찐.
빵.
호. 빵. 대.
빵.
대.
빵!
대. 빵. 호.
빵.
한 번 1.5.
하나 둘 셋.
호 빠지 빠지 호 호 호.
대.
빵.
아.
야, 2.5. 한 번 더 걸리면 끝이지.
하나 둘 셋.
호 빠지 빠지 호 호 호.
호.
빵. 대.
빵.
대. 빵. 대.
빵.
찐.
빵.
빵.
2 2.5.
아 제발. 하나 둘 셋.
호 빠지 빠지 호 호 호.
호.
빵. 찌.
빵.
대.
빵. 아, 1.
하나 둘 셋.
호 빠지 빠지 호 호 호.
대.
빵.
대.
빵.
진.
빵.
대.
빵.
아니야, 아, 그.
끝났다.
아니 아니
손으로 때리는 거라고.
아니, 신기하다.
야 근데 궁뎅이 때려도 돼?
예?
아니 왜 엉덩이를 주길래 엉덩이 때려달라고 들어서.
손을 때린다.
그만 공기 다 했어.
네, 엉덩이 떨어져요.
시작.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찐.
빵.
대.
오 야.
오.
한 번.
오케이.
해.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대.
빵.
대, 빵, 대, 빵, 빵, 찐, 빵.
대.
호.
빵.
야, 나 왜 이래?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호.
빵.
나이스. 두, 한 번.
아, 나 진짜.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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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빵. 진.
빵.
찐.
빵.
아 오케이.
한 번.
이미 목표를 설정해놓았다.
너무 무서워.
누군데?
어? 네, 살짝 좀 못생겼고 많이.
어?
음.
살짝 고블린 닮은.
야, 니 보고 말하는
이제 좀 상스럽고.
좋다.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대, 빵, 대, 빵, 대, 빵, 대, 빵, 찐, 빵.
빵.
어, 나이스. 니, 셋, 니도.
됐다. 아, 그럼 내가 끝이야.
시, 시, 시작.
야, 아무도 안 세.
야, 니네는
아, 얘야?
왜 봐주냐고!
야,
야 그냥 양옆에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안돼 내가 진짜 고블린이 때려야 돼.
왜 나라고 생각하지?
약간 창고블린 같은.
야 고블린이 약탈한다.
이거 한 판만 더 하자. 이거 한 판만 더 하자.
나를 복수하게 하지 마.
이거 한 판만 더 하자.
그래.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대,
빵.
호.
빵. 호.
빵. 호.
빵. 오케이.
연일.
말 걸지 말아줘. 시작해줘. 내 차례구나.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대, 대, 빵, 호, 빵.
빵.
하나, 둘, 아, 바보들 걸렸죠? 1, 1.
바보들?
응. 바보 맞잖아.
바보.
하나 둘 셋 넷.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호.
빵, 대, 대, 빵, 대, 빵, 대, 빵, 호, 빵, 호, 빵, 대.
빵.
이, 이.
이, 이, 나. 나이스.
아야 아야.
왜, 왜?
야, 야 진짜 싫어.
아.
진짜 싫다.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호.
대.
빵.
대. 호. 빵. 호. 빵.
0.5 해야 돼.
0.5.
아, 하나, 둘, 셋.
호, 빵, 찐, 빵, 대빵, 호, 호, 빵.
찐. 호. 빵. 호. 빵. 대.
빵.
대.
눌렀다.
빵. 대.
빵.
찐.
빵.
예, 한 번.
왜 하나 둘 셋.
호빵 찐 빵 대빵 호호호.
네.
빵.
네.
빵.
찐.
빵.
대.
빵.
호.
빵.
늦었다 이거.
왜? 0.5 0.5 0.5 0.5 하나 둘 셋.
늦었다. 0.5.
호빵 찐 빵 대빵 호호호. 대.
빵.
대. 빵. 호. 빵. 호. 빵. 대.
이거 누구 선택한 거야?
하나 둘 셋. 호빵 찐 빵 대빵 호호호. 호. 빵.
아니 진짜 멍청한 거야.
하나 둘 셋.
야 계속 내 쪽으로 와.
근데 아싸 니 아니야? 야, 너는 너무 오글거리잖아.
너가
아싸 너. 아싸 니.
아까 너 하면서 한송한테 flirting 한다. 머리 왜 만져? 아 그러니까 한송한테 꼬시려고 일부러 넘기네.
머리 만지면 안 어, 나 머리 만졌다 flirting.
봐봐라.
근데 또 했어?
아니야.
냄새 안 나?
야.
야 이것도 존나 더러워. 여기 방귀 끼고 여기 발개.
안 나. 맡아보라고. 아 진짜 안 난다고.
아니 내가
소만 맡아봐. 소만 맡아봐. 어, 야, 내 것도 맡아봐.
그만해 그만해.
아 뭐라는 거예요?
처음 시작한 사람이 두 명을 지목해.
저번에 그거 동생 할 때
그럼 그 사람이 그냥 그 지목 당한 사람이
얘는 안 돼.
지목 아 그래 아 미안해.
아싸.
아싸 무슨 해? 아싸 홍삼 이러면 우리가 다 같이 에브리바디 홍삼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아,
둘 다 이렇게 지목됐을 때 자기 뭐 할지 재밌는 거 생각해.
그래.
양 따고 때리기. 싸. 오빠. 오케이.
아싸 홍삼. 진짜 말하지. 진짜 나 늘었다니까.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아싸.
아싸.
야 이제부터 그럼 실수하면 또 맞는 거야?
어.
어 세 번 세 번.
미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너, 너.
아니.
아싸
아싸 너 너.
아싸, 니, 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얘는 아싸 님 님 이렇게 해라. 이거 맞죠 아니?
어 인정 인정 인정.
예, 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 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님.
아싸 니.
님.
왜 아싸 니?
아싸, 님.
너 사람 없어. 나 혼자 맞
아니야 얘가 너 했어.
어 맞아.
어.
나 한 번 할게.
근데 아니 근데 얘 잘못했어.
네?
님님 아니고 님님
그래 나 그 얘기 하려 했어. 아싸 님 이렇게 해야지.
님님.
아, 님. 아, 예, 알겠습니다.
아싸 님 님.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님, 님.
아싸 님 하라고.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 님.
솔직히 얘 계속 틀렸는데 1 해야 돼.
근데 이거 이래.
1. 나 1, 얘 1.
너 다시 시작.
니 또 안 하면 1
아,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홍 와!
빵 빵.
1, 니 2다 지금. 조심해라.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님 아싸 님 아싸 님 아싸
아싸 니. 아싸 니. 니 했어, 니 했어, 니 안 했어.
나 니 했잖아.
얘가 니 했어.
이 alpha male mode.
음식은 없애줄 수 있는데 심할 때는
와, 씨발.
어? 왜? 아, 넣어주세요.
너무 못생. 어, 잠깐만, 이거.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님
아싸니 아싸니 아싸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니
이 너가 누구 했어?
아.
너가 했어?
어.
아, 일, 일,
마지막에 뭐였더라 모션 할 때.
어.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
아싸 니니.
아싸 니.
와 니가 안 했다.
조용히
아니 아니 얘가 했어. 얘가 또
71.
아 씨발.
하나 둘 셋. 인형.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님
나 니 했잖아. 1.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니.
아싸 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니 아싸니 아싸니
아싸 님
진짜 이게 재밌겠는데?
너잖아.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봐봐.
홍삼.
아싸 홍삼 하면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에브리바디.
아싸 님
아싸니
아싸 니 아싸 님
아싸니 아싸니
아싸 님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니.
아싸 니.
아싸 님
니 지금
원래 고블린 죽일 때 바바리안 총 써요.
잠깐만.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님 님.
아싸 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어, 얘가 왜 했어?
야, 니가 나 했잖아. 지목 똑바로 해.
1.
아, 왜?
눈 마주치면서 눈 마주치면서.
야, 진짜 니 빼고 다 알았어 이 둘인 거.
아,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님.
아싸니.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아싸 님 님.
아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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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니.
아싸 님.
어,
니 왜 내가 니 지목했는데.
니 안 했다.
아, 오케이.
근데 어차피 영상으로 지나갈 거라서 누가 그런 거 아니야. 일단 완성품 좀 나한테 보여줘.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아 아싸 하고 해야 되는 거야?
어 아싸.
잘라.
해 그냥 지금 해.
맞아.
해 다섯 개 다섯 개 해.
맞아.
에브리바디.
아싸 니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1 아 1 1 1.
1 1 1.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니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아, 너
아, 했나?
너 연이 안 했어.
야, 지목
그러면은 1 1 1 1. 수빈이 나, 나 수빈이 나 빼고 다 일씩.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아싸 니.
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님.
아싸 니.
님. 아싸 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님.
아싸 니. 어, 왜 너?
너 안 했? 어 얘가 안 하지 않았어. 얘가 안 했어.
아, 그래?
얘가 얘 집 번들이야.
어, 지금 하고 있는데.
했어,
어 그럼
지금 얘가 갑자기 끄는 거야.
애가 끊었어.
아, 아,
대고 있었는데
아니 얘가 갑자기 이렇게 얘가 아니 얘 이렇게 했다니까.
너 이, 너 이, 너 이.
이.
이. 애 그래서 애 이거 했어.
일.
이.
아니 그냥 다 1이야 나 빼고.
어.
나 빼고 다 1.
오케이.
네, 이부터 시작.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아싸 님 님.
아싸 니.
어, 세 명 됐어.
넌 뭐야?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니.
아싸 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너 사라졌어.
아 나구나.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아 뭐하지?
아싸.
잠깐만. 아싸 님 님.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아싸 니. 어, 한명 누가?
얘.
내가 얘 했는데 얘가 안 했어.
왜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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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니야 또 했어 또 했어.
야, 근데 잠깐만.
아 건이야 뭐해?
아야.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니 니.
아싸 니.
아싸 아.
아싸! 아싸, 니, 니!
아싸 니.
아싸, 니! 야, 했다! 얘 맞아! 이 3이야! 3이라고, 니! 인디야! 야, 야! 인디야!
한글로 하자, 한글로 하자 얘네가.
아 어.
아니 아 자세.
건이야 크다.
건이야, 팬티 보여.
마무 좀 보세요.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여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김밥이 몇 줄? 웃는 거야.
김밥이
몇 줄?
김밥 아니 두 줄.
아, 김밥 몇 줄?
두 줄.
얼마
건이야. 커피한다.
아, 어쩌라고 닥쳐.
오케이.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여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세 줄.
김밥 말아 김밥.
시작할게요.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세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네 줄.
니지롱. 나구나.
너구나.
야, 얘.
뭐야
잠깐만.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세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김밥.
세 줄밖에 못해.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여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경고 경고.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한 줄.
김밥 말아 김밥.
에.
나 안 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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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둘이.
나 나 근데.
에, 요것도 요 0.5.
아 들으라고? 들으라. 들어봐. 나는 이렇게 했어.
김밥 하려고 했잖아.
근데 그거 왜 한 거야?
아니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건데 약간 오해 소지가 있겠다 싶어서 내린 거야. 진짜.
아 나부터 아, 너부터 해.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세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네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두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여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아니, 그
근데 해야 되는데 왜
김밥 말아
김밥 말아
김밥.
밥이 몇 줄?
김밥이 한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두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다섯 줄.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알았어.
자, 2, 1.5, 1, 1, 1. 그럼 얘 빼고.
아, 예. 야, 예.
이게 성장을
야, 그럼 너는 김밥 말으세요, 김밥.
예?
김밥 말으세요. 김밥.
김밥이 몇 줄이요? 김밥이 다섯 줄이요. 김밥을 말게요. 김밥을 말게요.
아 사랑한다고요.
내가 해야 돼. 김밥이 김밥
말아 김밥.
김밥 말아 김밥.
김밥이 몇 줄?
김밥이 세 줄.
김밥 말아 김밥.
마세요.
예, 삼, 삼.
같이, 같이, 같이.
몸을 좀 풀고 one, one, two.
야, 엎드려. 아니, 씨.
준비. 하나, 둘, 셋, 넷. 진짜, 진짜, 진짜.
아 저거 그거 피구고.
얘 왜 나 때리려 해? 야, 씨, 왜 때리려 하는데, 씨발.
니가 했잖아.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
아,
건이한타. 건이한타.
야, 건이야, 진짜 핥아가라, 제발.
아, 야, 그거 묻히지 마.
아, 아니, 씨발 새끼야.
야, 내 옷이야! 이거 핥으면 만 원. 이거 핥으면 만 원.
진심이요? 진짜요?
천 원, 천 원.
야, 천 원이면.
천 원 열 번 모으면 만 원대. 어, 어, 만 원.
아, 이거
뜨거워.
아 근데 진짜
아!
아니 겨털 다 보여 진짜. 아 진짜 언제까지 나한테
아니 나 진짜
아 더러워. 아 진짜 제발.
얘가 만졌어.
방구 꼈지 니.
아니 아니.
너 밥 먹고 양치했어?
예. 아 지금 좀 방귀 마렵긴 한데 그건 아니.
그러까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아니 영주 서고 실패잖아.
건이부터 이렇게 돌아간다.
오케이.
손병호가 뭐예요? 아, 아그 뭐 뭐 안경 쓴 새끼 접어 하면은 이제
안경 있는 사람 잡아요. 어.
어.
너도 꼈잖아. 아니 그거 안 돼, 안 돼.
아
그냥 써 그냥.
야 지목하자마자 막 뭐라고?
혼혈 접어. 혼혈 접어.
혼일서불이야.
누나 왜 안 접어요?
나 한국인이야.
안 접어요.
어머니는?
이혼해가지고 나 이제 한국 사람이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니 태어났을 때 내가 한국인 엄마 아빠에서 태어났어.
아니 그렇다고
엄마 아빠가 뭐 다 중국 없어. 그럼 나 중국 사람 해도 되는 거야? <laughs> 그거라니까 얘가 됐어? 이해됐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형 왜 안 접어요?
자 다음 연희.
어 아니야 아니야.
얘 혼혈이 아니야.
홍콩.
홍콩이야? 저거
조카 조카.
아 누나 홍콩 갈래요?
아니야 아니야.
너 해라.
100% 한국 사람.
아버님 어머님도 아버지 어머님도
어.
아 진짜 지랄.
아니잖아. 왜 그러냐?
아니.
아 저거다. 니도 아니야?
저는 왜요? 누나 왜 안 접어요? 중국인 혼혈 아니야?
남색 팬티 입은 사람 접어.
혹시 지금 팬티 벗어도 돼요?
남색은 아니야.
오 예.
얘들아.
야 얘가 나보고 팬티 무슨 색 입었니? 이거 저거냐?
아니 네가 남색 저거라며.
네가 남색일 수도 있잖아.
나 안 입었어.
오케이.
네가 네가 그걸 어떻게 믿어?
아!
야 김수미 확인.
그래 봐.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색깔 알아.
확인해.
어.
여자 접어.
근데
야,
나 여자 아니야?
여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는데?
야 까봐.
니들 먼저 가봐. 니들 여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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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야 와.
야! 먼저 까!
그만해라,
까야!
야, 야, 와.
그만해라.
까야! 알았어, 조심하자. 수민아 접어.
수미 접어. 너, 너 사회 없지? 그러면 너는 한국사로 알고 하고 사회 10점 이하인 사람.
나 아닌데.
나, 너 아닌데.
누나 빨리 접어요.
거의 11점이거든?
11점. 근데 왜 나 구란데?
니 몇 점인데?
저요? 아, 나 10점이구나.
10점 이하 포.
어 이하 이하.
10점 포. 알았어, 메롱.
피부 나보다 하얀 사람 적어.
내 피부도 내 피부야.
접을게. 알았어, 알았어.
나 이거 한 장.
근데 야, 니들도 다 접어야 되는 거 알지?
아, 오케이. 그래 얘가 제일 까매.
넌 애매하게.
아!
아, 얘도 남색 팬티야. 봤어, 너 방금.
아니야 아니야.
봤어, 봤다고. 진짜 남색 팬티 입었어.
아니 이거 무조건
아, 아 진짜 남색 팬티 입었어.
아, 아, 애매하네.
남색이잖아.
애매하다고?
남색이잖아. 야, 봐봐.
아니 이거 회색 남색 섞인 거야 봐봐.
아, 남색이라고.
그러면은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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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아니, 밑에 남색이야. 내가 봤어, 방금.
아니 위에는 회색이라고.
어 에바가.
야, 더러워서 못하겠다, 더러워서.
아, 더럽잖아, 이거. 아, 근데 이거 반칙 아니야? 니네 다 접었어, 근데 성유순 거에?
이했잖아.
예.
어, 나 접었어.
어. 아, 너 한 개
아.
아니, 두 개, 두 개.
남았다고?
아, 두 개인데요.
두 개 남았다고 두 개. 아.
머리카락 나보다 짧은 사람 저.
짧은 사람.
나, 나 너보다 길어.
니네 세 명 접어. 니 한 개 남았다.
아.
잠깐만. 똑바로 안 하냐?
아, 다 들을걸.
나보다 키 작은 사람 접어.
너 키 몇이야?
저 180이요.
야.
다다 다.
셋.
덮을게.
접자. 나 두 개. 니 두 개.
나도 두 개.
두 개. 두 개.
수빈이 한 개. 얘도 한 개.
잠깐만.
얘 두 개.
니 다.
뭐 이렇게 생긴 거야?
문서부 접어.
너도 때려받아 그냥.
문서부 접으라고.
어, 나 빼고 다 갔네. 아니 너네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만 가.
아니 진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보!
아 소희가 져야 재밌네.
보! 보! 아!
아니야 뭐해?
아 수빈이가 져야 재밌다 수빈이.
눈을 했어야지. 야 떨어진 거야.
수빈아 옆에 엎드려.
엉덩이.
아 왜 자꾸 흔들어대?
왜
시작. 인디언.
몇 영상이지 봐.